잔혹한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에겐 생존 자체가 또 다른 전쟁입니다.
얘는 어디가, 어머나. 얘가 어디가 이렇게, 왜 이렇게 아픈 거지?
한눈에 봐도 몸 상태가 심상치 않은 아이들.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되게 많이 그러는데? 어머, 제 꼬마도 그래. 아유, 세상에. 어머, 얘는 너무 애기야. 어떡해. 발도 이거 봐, 어떡해.
난민촌에 있는 아이들 대부분이 비슷한 피부병을 앓고 있습니다. 비위생적인 환경에 현저히 떨어진 면역력, 제대로 먹지 못해 지칠 대로 지친 아이들에게 질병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나마 고칠 수만 있어도 다행일 텐데 병원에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난민촌에서 제일 가까운 병원은 차로 3시간. 남수단의 병원은 버티고 버티다 병세가 악화돼 먹을 힘조차 없을 때 찾아오는 곳입니다. 의료진은 단 2명. 게다가 기본적인 의료기구도 턱없이 모자란 상황입니다.
Wo de wet ki den tin nyo de tau ka rot ken bi ka tuja tem. Ku jar a tok tin aji jar tok tin ke chiran che ben kwenyu.
바로 어제 말라리아에 걸린 한 아이가 병원에 왔습니다. 그동안 고열에 시달린 탓에 밥도 못 먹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는 아이. 게다가
So that is why they prescribe this drug to be given. So when it reaches actually the liver,
이미 말라리아가 심해질 대로 심해져 경련까지 오는 상황. 앞으로 이 아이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진통제를 주는 것뿐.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치료약을 직접 사와야 하지만 할머니는 당장 손자에게 밥을 사 먹일 돈조차 없습니다.
She said that since yesterday, she did not win.
Aye tao ye thok nyan. Aye gam ye thok. Ba min da wa se wala cha ji dem.
Kene man bi chang kak to ben.
남수단 사망률 1위 말라리아. 긴 내전으로 생사의 고비를 넘나든 아이들이 또 다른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힘겨워하는 아이 곁에서 그저 눈물만 흘리는 할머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치료약은 우리 돈 28,000원. 치료할 수 있다는 걸 알지만 약을 살 돈이 없어. 아픈 아이를 바라만 봐야 하는 현실. 이 아이에게 대체 무슨 죄가 있는 걸까요?
아우, 세상에 너무 애기다.
나이가 어릴수록 증세는 더 심각했습니다. 아무런 미동도 없이 힘겹게 숨을 쉬는 아이는 겨우 18개월.
아우, 애가 먹지도 못하네.
의식마저 불안정해 보이는 아이. 아이는 우유 한 모금 삼킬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Che tuat sa mun sa ting cha na moi tok cha chi de.
말라리아에 걸려 고열에 설사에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사흘을 내리 앓다 오늘에서야 병원에 온 아이는 간신히 가녀린 숨만 붙잡고 있습니다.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보는 게 아니야. 그냥 초점이 없어.
Aka yo mo kwan chi no mo. Chol ka don ma bi yin jam tong den chol ka don ma bi.
엄마의 간절한 바람과는 달리 아이는 점점 지쳐만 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이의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갑작스런 상황에 분주해진 병실. 당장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엄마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이를 품에 안고 바깥 바람이라도 쐬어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의식을 잃어가는 아이. 아이를 살릴 방법은 없는 걸까요? 긴급히 병원 관계자와 논의해봤지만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가 전해왔습니다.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수혈 못 받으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떡해.
근데 피가 없잖아.
네, 그래서 일단 좀 더 찾아보겠다고는 했는데.
아, 애가 너무 그 상태가 안 좋아서요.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이 병원에 피가 없어요. 근데 오늘 만약에 수혈을 못 받으면 애가 잘못될 수도 있다고 그러네요.
지금은 말라리아보다 영양 부족으로 인한 빈혈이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제대로 된 의료 장비도 없는 병원에 수혈받을 피가 남아있을 리 만무. 설사 피를 구할 수 있다 해도 그때까지 아이가 버틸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엄마도 너무 영양 상태가 안 좋아서 엄마 피를 뺄 수가 없어요.
피가 있으면 여기서 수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긴 한 거야?
If there is blood here, can somebody give the baby blood?
Yeah.
Do you have the ability to do it here in the hospital?
Yeah, in the hospital? I don't think actually, because no one that can offer actually.
Then
아이를 고칠 수 있을 거란 한가닥 희망을 가지고 왔던 병원에서 아무런 치료도 받지 못한 채 지쳐가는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마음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엄마가
Ala mo ga dia pa don
이 아이는 도저히 살릴 수 없을 것 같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Da ba mo pa don ma ko.
어떤 엄마가 아이를 포기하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만큼 지금 너무 힘이 빠져 있는 상태잖아요. 어머, 애가 지금 저한테 손에 힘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Ban do kan pala
이 아이가 이렇게 손에 힘을 꽉 더 줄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Ban do kan pala ran.
어머, 제가 얘가 내 손을 잡았어.
Mani da doktor war ki ban. Doktor war ki ban.
간신히 숨을 붙잡고 있는 아이의 간절한 몸짓, 살고 싶어 했습니다. 이 아이를 엄마 곁에 더 머물 수 있게 해줄 수는 없는 걸까요? 차마 바라보고 있기 힘든 참담한 모습. 이것이 남수단의 현실입니다. 왜 아파해야 하는지, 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건지 누구라도 붙잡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저 애기 어떡해요? 저 엄마 마음이 지금 어떻겠어요? 좀 먹었으면 이렇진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말라리아도 문제지만 결국 너무 빈혈 때문에 지금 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아이들에게 도대체 무슨 죄가 있는 걸까요? 아이들은 단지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랐을 뿐입니다. 말로 다 하지 못할 잔혹한 전쟁으로부터 살아남았으면서도 또다시 생사의 고비를 넘나들고 있는 아이들. 그 곁에서 저는 한없이 작아졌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서 지금 이 상황에선 이미 너무 늦게 와버린 건 아닌가. 굉장히 아픈 마음이 들어요.
지독한 가난과 굶주림을 참으면 어느새 질병이 고단한 삶을 쥐고 흔듭니다. 총탄을 피해 살아남았을 때처럼 아프지 않기만을 바래야 하는 걸까요? 전쟁으로 모든 게 멈춰버린 나라 남수단. 이 비극의 땅에서 아이들을 구해주세요.